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비봉면 남전리에 위치한 대형 창고 매매 물건을 소개합니다. 간단한 매물 소개입니다. 주용도 창고시설, 층수, 지상 2층, 구조, 일반 철골구조, 대지면적 336평, 연면적 224평입니다. 현재 공실 상태로 잘 관리되고 있으며 매매가 14억으로 절충 가능합니다. 사무실, 화장실 등 기본시설 완벽히 갖춰져 있고요. 넉넉한 마당 확보, 대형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. 물류, 창고, 소규모 제조업 등 다목적 활용 가능하며 교통 접근성 또한 뛰어납니다. 문의사항은 대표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바랍니다.